이 개월 만에 접속. 하늘이 덥고 말이 살찐다는 식욕의 계절 구월이다. 미르트는 귀한 성장지원 프로젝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다. 육십 레벨까지 단계적으로 초심자 지원 장비를 준다고 한다. 오랜만에 입어보는 미갑주가 어색한 부대찌개는 민망한지 괜히 허공에 칼질을 해본다. 삼십 일짜리 도핑도 야무지게 챙기고 그동안 멈춰왔던 선행 퀘스트를 진행하러 간다. 성장 지원 이벤트로 인하여 선행 퀘스트 완료 경험치가 대폭 상향되었다. 시간 왜곡서까지 준다고 하니 안 할 이유가 없다. 하지만 초심자 지원 장비로는 진행이 불가능하다. 전기아이피가 생각하는 초심자의 기준은 도대체 무엇일까? 그래도 포기할 순 없다. 포기하기에는 보상 경험치가 너무나 크다. 심기일전으로 마음을 다잡아 본다. 기존 장비를 입고 퀘스트를 진행할 수도 있겠지만 녹아내리는 내구도에 마음이 움츠려든다. 울며 겨자 먹기로 초심자 장비를 입고 진행하기로 한다. 현월림부터는 난이도가 급상승한다. 출혈 디버프를 시전하는 미친 곰에서부터 퀘스트 해야 하는데 도무지 보이지 않는 표범, 짜증나게 둔화를 거는 삼나무 정백과 넉백을 시전하는 숲 거북이를 잡아야 한다. 게다가 현월단들도 같이 출연해요. 환장의 콜라보가 펼쳐진다. 이 악물고 온몸 비틀며 꾸역꾸역 퀘스트를 완료한다. 계속 진행하다 보니 나름의 노하우도 생긴다. 예를 들면 표범이 많이 출현하는 곳은 바위산 근처라는 것과 천무의 데미지는 제법 쓸만하다는 것들이다. 그렇게 팔 일이라는 시간이 흘러 육십일 레벨에 도달한다.
미르투에는 육십 레벨에 달성하면 할 수 있는 중요한 퀘스트가 있다. 바로 우화등선 퀘스트다. 우화등선 퀘스트는 총 세 단계로 나눠져 있다. 첫 번째는 피통 뻥튀기, 두 번째는 사 단 무공 해방, 세 번째는 오 단 무공 해방이다. 육십일 레벨이 된 부대찌개는 첫 번째 퀘스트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것이다.